아이가 분리되어서 시설에 가서 보호조치를 받는 경우는 이제 예, 뭐 원인이 다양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어, 부모님이 경제적인 어떤 이유 때문에 아이를 돌볼 수 없어서 이제 예, 시설에 맡기는 경우도 있고요. 또는 뭐 부모님이 사망하거나 또 특히 그 미혼모 같은 경우에는 혼자서 아이를 키울 수 없기 때문에 맡기는 경우도 있는데, 이와 같은 여러 가지 보호 조치 요인보다도 아동학대 요인이 월등히 높죠. 그러니까 전체 발생되어지는 그 보호 조치 중에서 약 절반 정도는 아동학대가 차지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시설의 보호를 받는 아동은 전국적으로 구천여 명. 최근 오 년간 사십이 퍼센트가 폭행, 폭언, 성폭력, 방임 등 직접적인 학대로 시설에 맡겨졌습니다.